팩트체크를 좀 하겠습니다, 장관님. 사실은 아, 구글이 이천십칠 년부터 알이백 정책에서 어, 원전 에너지와 그 재생에너지를 포함한 무탄소 에너지, 소위 씨에프이로 방향을 전환하고 있는 게 맞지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국제 기업들이 여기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유엔 연설에서 새로운 CFE 방식으로 전환하고 구체적인 작업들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CFE 이니셔티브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진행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예. 그, 어, 우리 산업기술보호협회가 있는데 이게 국가 핵심 기술 수출 승인하는 이, 이곳에서 이제 갑질을 한다. 갑질을 한다. 근데 뭐 여기에서 한번 잘못 지키면 계속 서류 돌려보내고 이래서 또 갑질을 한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국가 핵심 기술 어, 수출 승인에 대해서 사십오 일로 그 법정 기한을 뒀지만 이거는 실제 유명무실하다. 제대로 이 기술이 수출되든지 평가를 받아서 그 제도를 개선하고 제도를 규제를 좀 완화해줄 필요가
네. 뭐 갑질 관련된 그 말씀하신 부분은 제가 사실관계 파악해서 필요한 조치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개선 방안 어, 저 모색해 보겠습니다. 네.